네, 그러면 채영애 대표님과 함께 만나볼 첫 번째 부동산입니다. 어떤 부동산일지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서울시 동대문구 네, 동대문구 전농동부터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청량리역은 뭐 다들 아시죠? 이 인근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곳인지 개요부터 좀 살펴주실까요, 대표님?
네, 전농동은 동대문구 전농동이죠. 청량리역과 상당히 밀접하고 가깝게 있기 때문에 그 주변에 많은 유동인구가 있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지금 주변의 상권이라든가 또 내지는 개발이라든가 이어서 상당히 호재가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동대문구 전농동은 1호선 수인선 청량리역이죠. 도보로 한 3분 정도에 있는 아주 초역세권에 있는 다세대 주택입니다. 전용 면적은 29.97에 실사용 면적은 15평이고요. 6층 건물입니다. 여기에 지금 옵션은 완벽한 풀옵션으로 갖춰져 있고요. 요즘에는 거의가 시스템으로 갖춰져 있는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준공은 5월 달에 준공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가 재개발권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매매가는 4억 6천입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건물 특징까지도 봐주실까요?
네, 지금 현재 여기 토지가 지금 6개 필지를 거의가 지금 매수를 해서 건물을 짓습니다. 평수를 해보면 거의 한 120평에 달하기 때문에 세대수는 한 20세대 됩니다만 나름대로의 지분이 상당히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첫 번째는 1층에는 필로티가 들어가고 올라가다 보면 우리가 주택에 들어가면 3베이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또 내지는 룸과 또 여기에 대한 부분이 주방에 대한 부분도 모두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 수납 공간에 대한 부분도 상당히 짱짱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살기에 좋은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투룸입니다만 이 투룸에 대한 부분도 창문의 양쪽으로 있으면서 또 하나는 화장실에 대한 부분도 공간이 나름대로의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샤워할 수 있는 그 경계까지 있어서 튀지 않게 창문까지 있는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사용 면적 15평 정도 되는 투룸으로 살펴드리고 있죠. 창도 널찍하게 좀 잘 빼놨고 공간 구조도 잘 완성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 5월 달이면 그 모습 완벽하게 준공 완료된 모습을 만나볼 수가 있다는 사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건물의 특징을 좀 짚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 청량리역 인근이라는 말을 간단히 드렸는데 입지와 호재 더 자세히 좀 알아볼게요. 입지와 호재도 전해주시죠.
네, 지금 현재 동대문구 전농동은 첫 번째 청량리역 주변이 개발이 되면서 발표가 되면 지금 이제 거의 완공 단계에 있습니다. 2019년도 3월 달에 여기가 발표가 되면서 이 주변에는 상당히 많은 인구가 늘어날 예상이 있는데 여기에 교통편을 본다면 1호선 청량리역입니다. 1호선은 우리가 인천도 가고 또 내지는 금정도 가고 여기서 의정부 가기 때문에 어디든지 갈 수 있는 그런 1호선입니다. 그야말로. 두 번째는 2호선과 분당선이 갑니다. 뿐만 아니라 이 청량리역에는 거의 현재도 지금 8개 노선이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GTX 노선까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계획이 되어 있는 아주 입지 조건이 갖춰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동차를 이용한다면 내부순환도로 또 내지는 동부간선도로를 이용한다면 어디든지 다 고속도로나 강남이나 또 내지는 자동차를 이용해서 시내 접근성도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우리가 이곳에 사람이 많이 인구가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는 재개발입니다. 그동안에 노후가 되어 있는 주택들로 인해서 많이 지금 발표가 나서 아마도 지금 곧 그 착공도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관리처분 난 곳도 있습니다만 이렇게 재개발로 인해서 아주 천지개벽이 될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주변에는 이렇게 많은 그 생활에 대한 부분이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죠. 여기 첫 번째는 그 재래시장이라든가 또 내지는 바로 앞에 백화점이 있습니다. 롯데백화점입니다만 앞으로 더 큰 백화점과 호텔이 65층짜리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상당히 이곳의 인프라와 또 내지는 지금 현재 있는 그 청량리의 그 개념, 청량리의 그동안에 아주 그냥 재래시장으로서 상당히 복잡했던 그런 부분들이 이제는 다 싹 지워지면서 아마도 여의도보다 더 높은, 여의도보다 더 좋은 그런 환경으로 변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 보시면 되고요. 대형 병원도 상당히 많이 있죠. 그래서 이곳은 그야말로 살기 좋은 그런 청량리 전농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여기는 학세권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학세권에 대한 부분은 거의 대학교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명문대학들로 인해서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 지금 5km 반경 거의 한 22개에 달하는 대학교가 있다라는 보면 너무도 많은 인재 양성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 또한 그야말로 상당히 인지 조건과 또 내지는 그동안에 그야말로 뭐 상당히 이곳에서 근무하시는 박사, 의사 또 내지는 뭐 여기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이런 부서 상당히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청량리 전농동은 여기가 동대문구 전농동은 사실 특화되어 있는 시장들로 아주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 특화된 시장이라는 거 보면 우리가 그 서울에서도 한의원 그 한약방에 대한 부분들이 약령시장이라고 되어 있어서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도매시장이죠. 아주 상당히 크게 되어 있고 경동의 재래시장이 있습니다. 또 여기에 또 보면 청량시장과 수산시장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도매시장으로서 포진되어 있어서 이곳에 임대 수요는 상당히 많은 사람으로서 수요가 풍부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동대문구 전농동에 계속해서 지금 발전하고 있고 주변이 바뀌어지고 있습니다만, 첫 번째는 GTX 노선이 청량리역에 두 개 노선이 지금 현재 간다라는 그런 부분입니다. 우리가 GTX 노선을 타면 거의 경기권에서 우리가 강남이나 또 내지는 시내 중심이나 왔었을 때 20분에 무조건 우리가 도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디에 지금 현재 GTX 노선이 들어오느냐가 중요합니다만 이곳은 B 노선, C 노선 두 개 노선이 청량리역에 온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수요는 더 많아지고 또 여기에 지금 살기도 상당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라 보시면 되고요. 꾸준하게 개발을 하고 꾸준하게 여기가 지금 변하고 있는데 동북선 경전철이 이곳에도 또 지금 현재 지나갈 예정으로 하고 있습니다. 2025년도에 개통 예정으로 있는 그런 부분이 왕십리에서부터 상계동까지 가는 그런 부분인 건데, 이 동북선을 타면 우리가 어디 환승할 수가 있죠. 1호선이라든가 6호선이라든가 4호선이라든가 모두 우리가 지금 환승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빠른 교통망을 펼쳐질 수 있는데 2025년도에 완공 예정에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또 물론 면목선도 경전철이 지금 현재 여기가 들어갑니다. 지금 여기 청량리에서 출발해서 면목동 신내 차량 기지까지 가는데 현재 말씀드리고 있는 이 다세대는 지금 여기에 시립대 앞에 이기 때문에 시립대 앞에 또 정거장이 들어섭니다. 그러면 지금은 청량리까지 가는데 3분이라고 봅니다만 시립대 여기 경전철이 들었으면 1분이면 갈 수 있는 아주 초초 역세권이라고 아주 최상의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는 그런 다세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강북 횡단선이 지금 우리가 목동에서부터 목동역이죠. 목동역은 5호선입니다. 이 5호선을 출발을 해서 지금 청량리까지 오는데 여기는 지금 그야말로 강북에 가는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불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강북 횡단선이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아마도 1시간 걸렸던 그런 부분들이 아마 20분이면 달 수 있게끔, 또 하나는 여기에 모든 게 환승을 합니다. 환승하는데 19개의 승에서 거의 한 16개의 노선이 환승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기 때문에 상당히 골든 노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뭐니 뭐니 해도 우리가 전농동 청량리를 얘기하는 이유는 청량리의 재정비 촉진지구로 인해서 상당히 많이 변화가 되는데 금년도면 아마도 그야말로 그동안에 천지개벽이 된다, 그야말로 우리가 주변이 너무도 바뀐다라고 했던 그런 부분들이 오픈이 된다라고 했었을 때 아마도 여기가 상당히 수익이 날 수 있게끔 쭉쭉 아주 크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유는 65층짜리에 지금 현재 4개의 지금 현재 오피스텔과 아파트가 들어가면서 하나는 호텔이 들어갑니다. 롯데 호텔이 들어가는 아주 중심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곳은 외국에서도 많이 올 것이고 또 국내인들도 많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호텔이 들어오기 때문에 주변 환경이 상당히 좋아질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곳에 <clears throat> 올해 입주하는 그런 아파트 가격이 여기는 그렇게 크게 지금 현재 떨어지지 않았다라는 부분, 그런 강조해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지부터 호재까지 좀 짚어드렸습니다. 여기는요, 거의 뭐 갈아엎는다라는 표현도 가능할 정도로 앞으로 굉장히 많이 바뀔 곳입니다. 물론 지금도 수요가 굉장히 넘치는 지역이기도 하지만 앞으로 호재들 한번 지켜보세요. 재정비 촉진지구에서 여기 뭐 60층이 넘는 초고층 빌딩들이 여러 개 쭉쭉 들어선다는 이야기고요. 자, 거기다가 앞으로 교통 호재들은 더 좋죠. GTX, 강북 횡단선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뭐 경전철 얘기도 여러 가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교통호재들까지 감안한다면 더 많이 크게 발전이 될 만한 곳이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농동의 다세대 주택 이제 가격 전략까지도 한번 알아볼게요. 여기 가격은 어떻습니까, 대표님?
네, 지금 현재 그 동대문구 전농동은 강북의 아주 핵심 지구로서 뜰 수 있는 신도시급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한 5만 명 정도가 이곳에 지금 입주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구는 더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동대문구 전농동이 지금 거의가 재개발로서 움직이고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그 옆에 소속하기 때문에 미래 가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것도 지금 현재 재개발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지역의 다세대입니다. 매매가는 투룸인데 4억 6천이고요. 임대가는 2억 9천이면 실투자 금액은 1억 7천이면 되시겠습니다.